저희는 짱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예! 제이는 쉬고 있고 저는 혼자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장은 꼭대기층에 있고 정말 평화롭네요.
이렇게 이쁜 바도 있고 사람도 별로 없다. 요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요가원으로 걸어가는 길! 저희는 요가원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예뻐. 요가 수업 끝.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페니레인에 브런치 먹으러 도착! 들어가 볼게요. Hi. Yeah, two people. And one, uh, the purple cleanser? 드디어 아사이볼을 먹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오! Healthy 샐러드 볼. 맛있겠다. 예쁘다. 뭔가 느낌이 있어.
아직 짱구랑 우붓의 큰 차이점은 느끼지 못했지만 확실히 짱구가 조금 더 힙하고 길이 괜찮네요.
개나 소나 다 가는 데우스에 도착했습니다.
나는 데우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여기는 뭔가 그냥 꼭 와봐야 할 것 같은 느낌.
하나를 사면 삼십 퍼센트를 할인받는다는
소식을 접한 우리는
결국 얼떨결에 커플 모자가 되었습니다. 녹색 보호단체와 초코나무숲. 새로 산 모자를 바로 장착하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희는 기기수수라는 카페에 와서 waiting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다섯 팀.
Long black Arabica and one can Orchard Black Station.
뺑오 쇼콜라랑 롱블랙.
와, 근데 커피 맛있다. 파리보다 맛있어.
이제 커피를 먹고 쇼핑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유명하지 유명한 인도술에 도착!
그러니까 에반데.
여기는 일단 이렇고 다른 곳에서 좀 더 보겠습니다. <laughs> 러브 앙코르에 도착! 예! 안에가 좀 시원한 편이네요. 여기서는 흥정을 엄청 잘하라는데 과연 우리 같은 바보들은. 왕 귀여워. 두 번째 장소 하바 하바이아나스 하바이아나스에 도착.
과연 그녀의 선택은?
Do you do any discount? Like one by one? 오랜 고민 끝에 드디어 샀습니다.
저희는 늦은 점심을 먹으러 스모크라는 곳에 왔습니다.
난 그냥 친구로 지내.
So we're gonna do that only two foods. Do you think it's enough for us?
Pork rib and carrot.
Yeah.
Yeah. You have allergy?
No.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뼈가 살짝 있네. 굉장히 쉽게 잘리고요. 음, 맛있다. 어? 뭐야? 새우도 맛있겠다.
새우 시킬래?
시킬까?
너무 맛있어서 grilled prawn도 시켰습니다. 저희는 핀스클럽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사람 너무 많아.
저희는 삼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만에 나왔습니다. <laughs> 핀스 클럽은 조금 더 에너지가 있고
젊은 분들이 오세요?
뭐 우리가 늙은 건 아니지만 이디엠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Finns 갔다가 많이 지치셨나봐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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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귀걸이가 굉장히 매력적이세요. 안녕하세요. 대답 좀 해주세요.
그래, 우린 그냥 이거야. 이 할미들은 앉아서 먹고 마시렵니다.
좀 버리고 먹을래.
Oh my God.
방송인데? 사귀지도 않고 만난 지 며칠 되지도 않았어.
짜란. 저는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헬스장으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원래 좀 좋은 헬스장을 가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입장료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한 삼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길래 저는 한 시간 내지 뭐 한 시간 반 정도 그냥 간단하게 운동하려 했는데 거기는 이제 뭐 수영장, 사우나 그런 거 데이 패스 다 포함해서 삼만 원인 거라서 저는 그냥 호텔 헬스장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크레이트라는 힙한 카페에 왔습니다. 저는 flat white랑 파파야 요거트 스무디, protein, protein 스무디 시켰습니다. 이거는 뭐, 대나무로 만든 빨대인가?
완전 힙해. 혼자 다 놀고 돌아왔습니다. 거의 뭐 집만 보면 인플루언서 수준이구만. 저희는 유키라는 일식집에 왔습니다.
저는 지금 아침에 러닝을 하고 온, 하고 온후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하지만 즐겨야 해서 꾸역꾸역 준비하고 나왔어요. 뜨뜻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미소수프를 시켰어요. 맛있게 생겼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좀 짜.
음. 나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콩, 콩 먹는데 우리 제이는 아주 맛있는 걸 혼자 즐기고 있어요.
어쩔?
바다로 걸어가는 중. 드디어 바닷가 도착! 왕 귀엽다.
야, 여기 쩐다. 이 자리 좋은걸?
와, 짠다 짠아. 어? 어, 순간 쫄았어.
나 방금 무서워.
나도.
발리 온 지 오 일차 만에 우리는 현금을 뽑습니다.
은근히 안 뽑고 개길랬는데 얼마 뽑지 근데?
현금을 뽑았습니다.
저희는 드디어 바닷가 뭐야 썬베드에 착석했습니다.
현재야 저렇게.
Wow. I like it. You like it? 오고 싶었던 라브리사에 도착! 입구에 도착. So um, we want to sit at no minimum table, but possibly near to the sunset.
However, at the moment we only have here. We have this.
아, 아, 아.
Thank you.
아니 먹어볼래?
현재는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뻗었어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누워 있습니다.
그 와중에 sunset은 너무 예쁘네요.
현대야, 아프지 마. 꼬북할미.
여긴 알 투 자리인데요, 라브리사에. 하지만 이 자리보다는 저쪽 자리를 추천드릴게요. 현대는 뻗었어요.
발리벨리 조심하세요, 여러분. 저는 발리벨리를 걸렸다가 살아났습니다. 살아났나? 링거를 맞고 낮잠 두 시간을 자니까 좀 살아났습니다. 크레이트 카페에 한 번 더 왔습니다. 저는 아사이볼을 시켰고요.
드디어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걸을 힘이 진짜 없는데 억지로 걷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아프지만 화장도 나름 하고 머리도 묶고 이렇게 귀걸이도 하고.
그럼 준비를 해서 나와요. 아, 너무 귀여워. 음, 음, 왜 그렇게 걷는지야. 멍멍 멍멍. 네, 뭐 무튼 네.
되게 뭐가 많네. 열심히 한번 발굴해 보겠습니다.
귀여워. 이거는 나한테 어울리고.
이것도 너무 이쁜데 저한테는 어울리지 않아요. 그래서 나보다 조금 더 주인인 것 같은 친구를 사주려고 합니다.
네. 현재가 고른 거, T가 고른 거 너무 달라요.
벨트도 했어요.
이러고 그냥 가도 모르겠어요. 자기 건 줄 알겠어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자기만 예쁜 거 하고 친구들 거는 그냥 매듭 하는 그녀. 가까이 가진 못하겠지만 넘나 귀여워. 요깃거리 사러 편의점 들렸습니다. 전자담배를 수북히 사는 제리.
뭐해?
<laughs> 저는 에이비씨 주스를 사서 마시고 있습니다. 호텔에 돌아왔고요. 수영장에 쉬러 왔습니다. 아까 나는 솔로 이십오 기 미경님을 만났습니다. 인사했어요. 실물이 예쁘시더라고요. Good good. 또 속이 안 좋네. 저희는 짱구에서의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러 갑니다. 저희는 완탕집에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쁘다. 벨라. 완전 늦었. 짱구가 그래도 우붓보다는 좀 걷는 게 수월한 편이네요. 저희는 완탕 클럽이란 곳에 왔습니다. 오!
Which one's available?
Uh, uh, one with mushroom, one pale ale, and one by
소스를 제조해 봅시다. 네. 일단 푸주가 먼저 나왔습니다. 슬슬 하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국물 맛있다. 하나도 안 비리다.
음, 드디어 소고기가 나왔당. 야채, 버섯, 버섯, 야채.
아이씨, 원래는 마라탕에 담궈 먹어야 되는데. 고기. 와. 음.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호텔로 돌아갑니다. Go go!
이러는데 하나도 안 신나 보여.
Go go! 과일을 사러 들렀습니다. <laughs> 귀여워. 망고스틴 네 개를 사서 돌아갑니다. 오, 느르빠. 어, 너무 배불러. 소식을 해와서 그런지 조금만 먹어도 배가 진짜 너무 부르네요. 씻어야 하는데 갑자기 아파요. 귀찮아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 레알 아파요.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급격히 몸이 또 안 좋아져서 아무런 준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마지막 카페로 진 카페를 왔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이네요. 저는 아파서 찌질하게 티 시키고 쟤는 롱블랙 먹네요. 나도 롱블랙 먹고 싶다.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 마지막으로 짱구 비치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 딱 마지막 날인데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저희는 이제 짱구를 벗어나 공항으로 갑니다. 제 옆엔 환자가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체크인 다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행기. 이제 진짜, 진짜 이제 체력이 방전될 것 같아.
집으로 가는 택시 아닙니다. 그럼 이만 저는 일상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벅.